자, 이런 느낌으로. 자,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 네. 알겠어, 모르겠어?
알겠어요.
자, 그러면 가서 빨리 만들고 시작.
하나만 꽂아줘.
너무 맛있는데?
여기 오면 찍혀요.
나 수업보다 이게 더 재밌어서 이거 한 건데.
네가 해줘. 왜?
지은TV 찍어주라. 네, 딱 구도가 잘 나오지 않아?
안녕하세요. 박혜린 씨의 친구분.
안녕하세요.
지금 뭐하고 계세요?
저 마들렌 짜려고 준비 중입니다.
아, 마들렌은 이렇게 짜는 건가요?
네, 제가 은혜가 보여드릴 거예요.
쌉소리 하지 말고 빨리 짜 얘들.
준비하는 중이에요.
아,
아, 개빡쳐!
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
네.
야, 할 일 안 하는 사람.
이거 유튜브에 올라가?
네. 아니 모르겠어. 편집을 해야지.
너 언제 올리는 영상?
몰라. 잘하죠?
네, 잘하네요.
은혜도 찍어줘봐요.
오, 아주 진중하게 짜시네요.
아이 창피.
얼굴 안 나오니까 안 창피해요.
지금 유튜브 타신 소감이 어떠세요?
좀 부끄럽네요.
곧 10만 명 될 거예요.
진짜요?
아니요. 보니까 300, 400?
다 갖고 오겠다고?
곧 성장할 거예요.
아니 거기 두라고 창문 틀에다가.
미리 소감 발표 드릴게요.
이렇게 판에 교체를 해줍니다.
네. 저희 실습실 구경 좀 시켜줘요, 지은TV.
네. 저희 실습실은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서 마들렌을 대량으로 굽고 있습니다. 행주 치우시라고요. 안녕하세요. 오븐 보고 계신 건가요?
이응.
여기 오븐 속에서 마들렌이 구워지고 있습니다.
잠깐.
지금 마들렌을 갓 꺼내려고 하는 건가요? 자, 다시 돌아와서 여기 마들렌, 저기도 마들렌.
아.
자, 다시 마들렌 짜는 현장으로 돌아왔습니다.
아, 제가 잘 짜볼게요, 이번에.
행주 좀 치우시라고요.
아, 잘 해볼게요.
아, 이거 편집각.
알려드릴게요. 마들렌 잡는 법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
팔 좀 닦고서 말하세요.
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고.
안돼, 유튜브 각 나와야 돼. 안돼, 그만 행주 좀. 혜린아 망했다.
저기도 있어. 이것도 닦아야 해.
이거 기능반에 하자.
마들렌의 노동자들. 내 유튜브에 들어갈 거야. <laughs> 새로 만들어진
청나물.
청나물. 역시 하늘은 맑고요. 네, 의숙TV고요. 인사하세요, 인사.
네, 혜진TV.
<laughs> 포장이나 하세요. 이거 다 우리가 했어요. 설명을 해볼게요. 이거는 저희가 열심히 열심히 한 초코 유자.
그래서 올릴 때는 목소리 잘라서 올릴 거면서. 맞아.
아니야.
아니, 혜진아 할 거 없으면 포장하면서 말해.
포장하고 있잖아. 포장 중이에요.
진짜 느릿느릿하네. 한국 사람 빨리빨리. 혹시 포장지 더 있는 사람? 포장지 수진 씨한테 가면 돼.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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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
드십시다.
아, 따뜻하다.
<laughs> 먹자. 나랑 은혜 중에 이 마들렌을 짰어요.
은혜로 해.
은혜가 범인. 은혜가 이 영상을 보면 놀랄 거야.
집 가고 싶다. 1시간 전 와가지고.
맞아?
뭐야?
안녕! 맞아, 맞아? 아니, 맞아?
맞아, 맞아.
그러면 아, 뭔 정성이 어머니를 찾는 똑같아 싶어? 장인의 선택을
마들렌만 이만큼.
야, 근데 뭔가 이거 다 끝난 뿌듯하다.
보여드릴게요. 와, 근데 진짜 너무 많다. 그냥 박스 접기 하는 소감 어떠세요?
장인처럼 보이죠? 쉬워요.
1초 안에 접는 법. 아, 내가 해볼게. 찍어봐. 아, 제가 또 장인처럼 1초 안에.
혜린아, 미안해. 한 대만 때려도 돼?
아, 제가 또 이렇게 잘 접죠. 이걸 채워야 되는데.